오늘은 냉장고 만들기 1편으로 외부를 먼저 만들어 볼 텐데요. 하드보드지에다가 도안을 그려주세요. 제가 그린 도안은 블로그에 올려둘게요. 칼과 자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잘라줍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두 겹에서 세 겹이라서 목공풀로 먼저 붙여줄게요. 목공풀을 바른 다음에 살짝 말려주시고요. 모서리를 잘 맞춰서 단단하게 붙여줍니다. 윗면과 아랫면은 세 겹이고요. 옆면과 뒷면은 두 겹으로 만들어줬어요. 문은 일단 두 겹으로 붙여놔 주시고요. 이제 뒷면과 옆면을 먼저 연결해 줍니다. 그 다음 윗면과 아랫면을 붙여주세요. 문을 붙여주기 전에 경첩을 먼저 만들어 줄 텐데요. 통조림 캔 뚜껑을 준비하셔서 폭이 1cm 정도 되도록 여러 개 잘라줍니다. 펜치를 이용하셔서 평평하게 펴주세요. 이제 네임펜으로 경첩 모양을 그려줍니다. 경첩 만드는 방법은 따로 올라가 있는 영상이 있으니깐요. 그걸 참고하셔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제 표면에 있는 코팅을 사포를 이용해서 벗겨내줍니다. 이제 이빨이 두 개인 쪽 끝을 펜치를 이용해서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이제 시침핀을 준비하셔서요. 끝에 꺾어준 곳에 끼워줍니다.
펜치를 이용해서 동그랗게 말아주면서 단단하게 고정해주세요. 이빨이 하나인 쪽도 역시 끝을 꺾어주시고요. 가운데 끼워준 다음 펜치를 이용해서 단단하게 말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경첩은 어느 정도 다 만들어진 거고요. 이제 니퍼로 밑에 부분을 1mm 정도 남겨두고 잘라주세요. 끝에다가 강력 접착제를 살짝 발라서 마무리해줍니다. 이제 문을 붙여줄 텐데요. 가늘고 길게 자른 것들을 두 겹씩 만들어서 테두리에 붙여줄 거예요. 한쪽은 경첩이 들어갈 거니깐요. 경첩이 들어갈 공간을 빼고 나머지를 붙여주시고요. 그 위에 한 겹 더 이렇게 덮어줄 거예요. 한쪽 옆면은 이렇게 가운데 2cm 정도는 잘라내 주시고요. 양쪽만 두 겹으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문은 다 만들어줬고요. 이쪽은 문이 열고 닫혀지는 부분이고요. 경첩이 들어가는 곳은 경첩 크기에 맞춰서 조금 더 잘라내줬어요. 이제 본체와 양문 모두 사포를 이용해서 모서리 부분을 조금 더 동글동글하게 갈아내줬고요. 이제 이 위에다가 저는 서페이서라는 걸 뿌려줄 텐데요. 그게 피규어를 만들 때 자주 사용을 하는 건데 저는 표면을 조금 더 매끄럽게 하기 위해서 이걸 뿌린 다음에 연마를 해줄게요. 저는 흰색을 사용해서 이런 흰색으로 다 덮어줬고요. 서페이서를 뿌리고 말려주시면 이렇게 울퉁불퉁한 부분이 눈에 잘 보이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사포를 이용해서 매끄럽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경첩을 붙여줄 텐데요. 경첩 한쪽 면에다가 강력 접착제를 발라서 경첩 자리에 끼워준 다음 단단하게 붙여줍니다. 이제 본체에다가 문을 스카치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역시 강력 접착제를 바른 다음에 단단하게 붙여주세요.
이거는 polymer clay인데요. 저는 경첩을 붙이고 난 다음에 이렇게 조금 틈이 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점토를 발라서 그 틈을 조금 메워주려고 해요. 이 단계는 건너뛰셔도 괜찮고요. 하실 분들은 점토를 문질러서 틈을 모두 메워줍니다. 칼이나 자를 이용해서 평평하게 다듬어 주시고요. 구워준 다음 사포로 다듬어 줍니다. 이제 채색을 해줄 텐데요. 저는 아크릴 물감 빨간색이랑 다홍색을 써서 조금 더 선명한 빨간색을 내줬고요. 표면을 깨끗하게 닦은 다음에 전체적으로 3에서 4회 발라줍니다. 저는 이걸 바를 때 붓을 사용해줬는데요. 붓을 사용하니까 붓자국이 조금 남더라고요. 스폰지 붓이나 아니면 미니 롤러 같은 거를 이용하시면 조금 더 깨끗하게 발릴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4회 발라줬고요. 이렇게 문 안쪽도 테두리 부분만 빨간색으로 발라줬습니다. 이제 유광 바니쉬를 발라줄게요. 저는 바니쉬 바를 때는 이렇게 매직 스폰지를 써서 조금 더 평평하게 발라줬고요. 2회 발라줍니다. 이제 폴리머 클레이를 이용해서 손잡이를 만들어줬는데요. 얇게 밀어주고 잘라서 올려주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이거를 110도에서 10분만 구워서 준비해줍니다. 이제 마분지를 이용해서 엠블럼을 만들어 줄 텐데요. 저는 이런 과자 포장지를 이용해 줄게요. 작게 자른 다음에 네임펜으로 글자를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 칼로 잘라주세요. 은색 아크릴 물감으로 손잡이와 엠블럼 두 가지를 칠해줄게요. 엠블럼은 이렇게 만들어서 칠해주셔도 괜찮고요. 은색 종이를 이용하셔도 되고 은색 펜을 이용해서 글씨를 그냥 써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손잡이와 엠블럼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강력 접착제를 밑에 발라서 단단하게 고정시켜서 마무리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냉장고 만들기 1편 외부 만들기는 완성입니다.